여기는 속초시, 강원도 속초시 설악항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설악항 회센터 주차장입니다. 주차비도 무료고요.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은 설악산 입구 반대편에 이렇게 설악항 회센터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설악항 회센터, 뭐 크지는 않은데 어떤가 하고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설악항 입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백운호, 해성호, 직접 여기 어민들이 직접 이제 채취를 직접 바다에 나가서 이제 잡아서 여기서 판매를 하시는가 봐요. 그지? 배 이름들이 다 달려 있는 거 보니까 어민들이 직접 자기들이 이제 나가서 배에서 출항해서 잡으시는 것들을 취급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조용한, 다른 곳보다 상대적으로 작기는 한데 아주 소박한 항구 같아요. 한번 회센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자미를 말리고 계시네. 저건 이면수어야?
이면수 같은데?
이면수어?
응. 새치.
아, 정겨운 어촌의 모습이죠. 어촌의 모습.
예쁘다.
그지?
칼집도 냈어.
아주 이렇게 가지런하게 아주 그냥 정렬을 시켜서 말려놓고 계시네. 네. 미역도 이렇게. 그건 다 마른 미역 같은데요?
마른 미역.
그지? 판매하는 건가?
판매하는 거 같은데 말려가지고 판매하는 거. 여기서 특히.
설악항 회센터입니다. 회센터. 지금 설악항 회센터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영숙 언니네. <laughs> 영숙 언니. 영숙이가 누군지 궁금하네.
아이, 궁금해.
설악항 회센터 입구입니다. 아주 그냥 소박하고 큰 회센터는 아니고
회센터.
그치, 여기도 엄청 싱싱하다.
그죠.
그지?
응.
숭어도 있고, 숭어도 있고.
크다.
뭐 다른 회센터, 다른 항구보다는 이제 설악항이 좀 자그마한 항구인데, 되게 정겹네요.
멍게 엄청 크다.
우와, 진짜. 이렇게 멍게가 커?
응.
성게다.
성게.
오, 이거 성게는 수산항 보면서 다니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보기 힘든데. 응.
그지? 저건 청어 같지?
어,
청어. 이거 되게 싱싱하네요.
응. 싱싱해.
여기도 여기 어민들이 직접 잡아서 취급하는 곳인가? 그지?
어, 그것도 있고, 양식도 있고.
그렇겠지? 응.
복어.
복어다, 복어. 되게 회센터가 이제 자그마한데, 완전히 그 시골 회센터 같은 느낌.
어, 작다. 아, 멍게가
근데 해산물들은 되게 싱싱해. 멍게가 엄청 크네, 멍게가.
멍게가 진짜 크다.
아, 멍게가 이렇게 큰가, 원래? 어?
어, 엄청 큰데?
엄청 큰데요, 멍게가? 되게 통통해.
똥아니 아주 대게다.
되게 통통하게 생겼어. <clears throat> 숭어.
응, 숭어.
진짜 멍게 크다. <clears throat> 조개들 봐. 진짜 엄청 싱싱해. 엄청 싱싱해. 아, 예.
<laughs>
되게. 얘 삼식이 아니야? 삼식이?
삼식이.
삼식이.
몰라, 저 비슷한 고기들이 많아가지고.
삼식이.
그거는 말조개? 키조개? 저게 말조개인가?
모르겠는데? 어? 무슨 조개인지 모르겠는데? 얘는 진짜 무슨 조개지?
얘가 말조개 아니야?
말조개? 어?
무슨 조개인지 몰라. 백합이나?
아, 백합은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코끼리 뭐라 그러지 않았나? 이거는 뭐야?
꽃게도 있는데, 진짜?
이거 꽃게야?
이건 꽃게다.
아, 꽃게가 다 있어?
비싸세요. 자연산 광어, 새꼬치, 참가자미.
어,
자연산 광어래.
응, 응. 여긴 자연산. 자연산 새꼬시.
자연산.
어, 자연산을 표시해놨네. 응.
진짜 엄청 싱싱하네. 여기도 뭐 어민들이 직접 이쪽에서 잡아가지고 취급하는 거라서.
그러게, 자연산. 맞아.
예.
그러게. 진짜 커.
진짜 엄청 크다.
응.
쟤도 지금 산소가 부족하다, 산소가.
그치. 배를 뒤집잖아.
와, 근데 진짜 멍게가 진짜 엄청 커요. 멍게가.
멍게가 얼마나 더 그래야 되나, 진짜? 개불.
오, 개불이 이렇게 커? 개불이 장난 아니게 큰데?
되게 광어도 크고 다 커. 개불도 크고.
여기는 지금 설악항 회센터입니다. 설악항 회센터.
저기 방파제 있는 데로.
뭐 큰 규모는 아니고 자그마하고 아주 소박한 그런 항구라서 회센터도 굉장히 정겨워요.
응.
설악항 모습입니다. 큰 항구는 아니고요. 설악항은 이제 뭐 대포항이나 속초의 대포항이나 동명항보다는 이제 규모가 이제 굉장히 작은 자그마한 항구인데 굉장히 정겨워요. 저렇게 저쪽에 이제 대포항도 보이고요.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저쪽에 지금 보이는 데가 대포항입니다. 대포항. 저기 롯데호텔도 보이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포항보다 여기가 조용하고, 그치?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고 사람 많은 곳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설악항이 괜찮겠어요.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아서, 손님들이 많지 않아서 한적합니다.
공항도.
아, 한적합니다. 바다 냄새, 비릿한 바다 냄새가
작긴
조그만, 아주 조그마한 시골항 모습. 예, 너무나 정겨워요. 정말 작긴 하네요, 설악항이 다른 항에 비해서.
배들이, 그래서 배가 꽉 차 있는 거야.
그지? 여기다 고기를 보관하는 데인 것 같은데. 진짜 저기를 지금 고기를 뜨고 계시네. 진짜.
아, 양식, 양식.
여기 고기 있네.
예. 오, 고기 많은데요? 예. 오. 이거 광어야, 광어? 아, 고기 뜨시네. 이렇게 설악항 옆에 이렇게 공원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설악산 입구인데 이렇게 공원이 조성돼 있어서, 예, 여기서 좀 이렇게 한적하게 쉬실 수도 있고, 이렇게 설악항 바로 옆에 이렇게 공원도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회 썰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이 옆에서 설악항에서 회를 떠서 바로 이 공원에서 돗자리 펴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 뭐 평일이라 그런지 뭐 사람들이 많지는 않은데 아주 한적하고 소박합니다. 이렇게 설악항 회센터를 둘러봤고요. 뭐 크지는 않고 아주 작고 아담한 그런 항구라서 회센터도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그마하고 근데 아주 정겨운 모습이에요. 이렇게 뭐 사람들이 많고 관광객분들이 너무 많고 이렇게 뭐 복잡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설악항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뭐 자연산도 취급하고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라서 조용하게 드시기는 참 좋을 것 같아요. 항구도 이쁘고요. 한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속초시 설악항입니다. 설악항. 한번 속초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한번 좀 들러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